노곤할 때 좀 그래. 아, 그렇죠.
가봅시다.
사연 읽어보시죠. 예.
가봅시다. 그녀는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녀의 매력은 두 가지 상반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면은
순수하고 털털하며 담백한 모습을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화끈하고 자극적이면서 톡톡 쏘는 그녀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어요.
어. 어. <laughs> 아. 야, 이게 낮과 밤이 나뉘는구나.
아, 이건 누가 봐도 밤이야. 화끈하고 자극적인 건.
어, 그렇지. 화끈하면, 낮에 화끈하면 애매하거든?
지난 추운 주말 밤이었어요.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노곤한 상태로 돌아온 저는 전화를 걸어 그녀를 불렀죠.
노곤할 때 좀 그래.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왜 동의를 구하고 그래?
너, <laughs> 나만 그래도 이상한 것 같아서.
<laughs> 아니, 자신 있게 얘기해. 어? 방 안으로 들어올 때 그녀의 온기를 기억합니다.
어.
들어올 때
어, 어, 어.
<laughs> 이렇게 느끼는 거 있잖아. 어?
아, 계속해, 계속해.
<laughs> 가녀린 발목을 잡았죠.
발목 야하다, 발목 야하다.
저는 참지 못하고 그녀의 목을 살짝 물었습니다. 와! 와! 목을 그녀는
이게, 아, 왜 혓바닥을 왜 내밀어?
아, 예, 예, 빨리, 빨리, 빨리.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제부터
그녀의 살점이 뜯어져 나왔.
아, 이건 좀 아니지.
갑자기 공포물이 돼. 저는 참지 못하고 다시 전화를 걸어 양념 반 프라이드 반을 추가시켜.
에이.
야이 치킨 시켜, 치킨 시켜놓고 이거를 그녀라고 표현한 그게 미친놈이지. 이게 지금 제정신이야 이게?
암탉인가 보지, 암탉. 빡빡빡빡빡.
무슨 소리야 이.
아니, 진짜.
야, 근데 치킨이 영어로 뭐야?
I'm a chicken.
치킨 불어 아니야?
빠바바바바바바 영단기 광고 주세요!
광고 주세요! 토익은 기술이다! 토익은 영단기.
주세요.
남 얘기처럼 얘기하네.